네, 오늘 이제 개그맨 박수홍 씨 이 가정에 대해서 좀 이 관계가 좀 회복이 될 수 있을 것인가 좀 무속인의 관점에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천구백칠십 년 시월 이십칠일, 네, 박수홍 씨입니다.
네.
부모님의 방문은 이제 이름만 알고 있고요.
네.
네, 필요한 말씀해 주세요.
어, 제가 보기엔 박수홍 씨, 저도 이제 그 네이버 같은 데에서 보면 박수홍 씨가 평생 부모님한테 경제적으로 도움을 많이 드렸다. 뭐 형한테도 도움을 드렸다. 근데 약간 착취를 당했고 뭐 이런 거잖아요.
네.
근데 어, 우리들 무속의 입장에서 봐서는 박수홍 씨는 자기 업장 소멸을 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요.
음,
음, 보통 음, 현실 세계에서 어, 특별한 이유 없이 내가 누군가를 위해서 온 마음을 다해서 열심히 뭐를 해서 갖다 주고 나의 힘든 거를 다 결과물을 다 갖다 주고 하는 거는 전생에 업장 때문에 그 사람한테 진 빚이 있어서 그거를 갚기 위해서 보통 그렇게 운명이 짜여져 있다 이렇게 믿거든요.
네. 네. 아, 네.
그래서 아마 박수홍 씨도 부모하고 형제한테 그런 업장을 여태껏 소멸하지 않았나. 근데 그 업장이 이제 끝나가는 거겠죠.
음,
그러니까 양쪽에 어, 기운이 부딪히고 음, 그러면서 서로 헤어지는 수순을 밟고 있다고 봐요.
네. 음, 헤어져요?
네. 그리고 음, 부모님하고 의절하는 관계가 되지 않을까요?
아, 아, 박수홍 씨 부모님은 또 어떻게 볼 수 있을까요?
어머님이나 아버님이나 되게 한쪽으로 치우친 사랑을 하는 분으로 보이고 또 음, 온화하기보다는 조금 음, 자아가 크신 분들 같이 보여요.
음, 네. 아,
내가 원하는 대로 자식도 그렇게 맞춰서 삶을 이끌게 하고, 음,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비록 박수홍 씨가 전생의 업장 때문에 그분들에게 음, 경제적인 지원도 하고 결혼도 안 하고 뭐 자기 인생을 바치다시피 했다지만 그거를 받으시는 부모님 입장에서는 또 그런 걸 다 받음으로써, 그러니까 박수홍 씨 결혼도 안 시키고 일만 시켜서 이렇게 받음으로써 당신들의 업장을 쌓지 않았을까.
네.
한 사람은 풀고 한 사람은 쌓고 이런 관계가 아닐까 생각해요.
음, 음. 업장, 현생에서 이제 업장을 많이 쌓게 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네. 뭐든지 도를 넘치면 그거에 대해서 풀어야 되는 과정이 또 있겠죠.
네.
그러니까 이승에서 업장을 많이 쌓으면 전생에 가면 지금보다 못한 신분이나 처지로 태어나서 내가 잘못한 거를 다 하나하나 깎는 아픈 시간을 보내야 되지 않을까요?
음,
전생에 수홍 씨가 뭐 형님이나 엄마, 아버님한테 지위를 갖고 있는 분으로 태어나셔서 같이 사시다가 혹시 그분들을 심하게 부리셨든가 또 상처를 주셨든가 뭐 이런 일이 있지 않았을까.
네. 음, 음, 음,
그래서 이승에서 관계가 반대로 태어나서, 아니, 반대는 아니지만 또 이렇게 밀접한 관계로 태어나서 또 그분들에게 자기의 삶을 또 바치는 결과를 초래하지 않았나 생각돼요.
네. 네. 음, 혹시 돈은 좀 <laughs> 돌려받을 수 있을까요?
돌려받죠.
아, 받아요?
아, 뭐 원금 정도 받지 않을까요? 그 돈이라는 게 가지고 있으면 돈이 돈을 낳잖아요.
아, 네네.
그러니까 그 나가지고 늘어난 그 이자 부분이나 또는 그런 부분은 돌려받을 수 없어도 자기가 벌었던 거, 예를 들어 이십 년 동안 벌었던 원금 가져간 액수만큼은 받지 않을까 생각해요. 네.
어, 저는 못 받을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아, 진짜요?
네.
어.
왜냐면 이제 박수홍 씨만 동떨어져 있잖아요. 어찌 보면 약간 이렇게 편이 약간 나뉜 느낌이라서.
음, 음. 또 이제 세무적인 관계를 알아서 했던 세무사들도 있고 법률도 있고 하기 때문에 보호를 받을 거라고 생각해요.
네. 음,
그리고 큰 돈이 이렇게 오고 갈 때는 다 표시가 이렇게 나지 않나요?
네.
<laughs>
맞습니다. 앞으로 이제 박수홍 씨 좀 미래는 좀 어떨까요?
네. 이것도 흠이면 흠이잖아요. 내가 잘못을 했던, 잘했던 식구하고의 이런 분란도 흠이고, 그래서 이거는 박수홍 씨에게 결코 좋은 결과를 줄 거라고 생각은 하지 않아요.
음, 음,
음, 그리고 이분, 이분은 이제 약간 스텝을 내려오시는 과정에 계시다고 저는 보거든요.
네.
그래서 음, 앞으로는 그냥 좋은 일 하시면서 편안히 사시는 게, 음, 약간의 그 연애 활동 하시면서 나는 그럴 거라고 봅니다.
음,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